광물이 모자라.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수정탑 고고!
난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의 정수는 내가 수집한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법무관 탈라린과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 것이다.
좋았어.
울다라.
수정탑을 더 소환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태양 용기병 출격 준비 완료.
가서 도와줘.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끝이 없다.
이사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태양 용기병 가동 완료. 그대의 뜻이다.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업그레이드 끝.
칼달레스, 검을 준비하라.
광물이 부족해.
영원히 섬기
무슨 부탁인가?
울다라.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우리가 차지한다.
적들
이사투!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부름에 의하리라.
난 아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이 존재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오샤라스 부름에 의하리라.
주 목표 파괴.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명령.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부름에 응하리라. 오시. 운전.
명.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업무가 달리 사도를 지휘하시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명령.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아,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광물이 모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대전망 배치 중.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에너지가 모자라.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엔타로 아둔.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태양 용기병 가동 완료. 그대의 뜻대로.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겸허하게 나의 이름을 선택하겠네. 이제 탈란다르라 불러줘. 내가 선두에 서겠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은폐된 적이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주의해라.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가 선두에 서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밤이다.
좋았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하늘은 나의 것이다. 우리의 전사들이 소환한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이어를 위하여 그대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대규모 소환 개시. 망.
다크는 서둘러라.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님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급품이 부족해.
난
듣고 있다.
그건 협상 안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전사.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우리의 적은 울타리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대양 용기병이 파괴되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거신 전쟁 인도자 인공지능 불러오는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서 가라, 클레밍.
나의 무건 방어구가 심각하게 손상됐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영원히 섬기리라.
주 목표 파괴.
임무를 마치러
당연한 결과다.
끝.
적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이다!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무슨 부탁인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명예 나를 이끌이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벨람의 영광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전사가 깨어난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대양 용기병 가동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사가 깨어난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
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나를 이끌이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사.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임무를 마치러 적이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대의 뜻대로 아둔을 위하여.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듣고
수정탑을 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사가 깨어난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명예가 왜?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곧 업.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신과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주 목표 파괴.
적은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듣고 있으니 말하니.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는 아르타레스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그대의 뜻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형제들 다시 날아오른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말하니.
글래빅이 함께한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